아, 날씨 진짜 엄청 춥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릴캠차입니다. 음, 여기서 지금 보이시죠? 아주 이쁜 차, 그리고 경욱이 오랜만에 보이시죠? 오늘 여기서 오늘 또 모임이 있습니다. 오씨씨 크루하고 그다음에 오빠들 크루하고 모임이 있고, 네, 여기에 마법과 함께 왔습니다. 일단 경욱이가 굉장히 오랫동안 안 보였죠. 어, 지금 약간의 변화를 좀 주려고 어, garage 안에 있었습니다. 오지워크 garage에 있어가지고 마법과 함께 어떤 변화를 줄까 굉장히 많은 고민도 했고, 어, 그 변화가 굉장히 마음에 들게끔 나와서, 어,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 그 오지워크라는 게 어떤 거냐면, 네, 소소한 공방 같은 garage예요. 어, 이제 마법이라는 친구가 그 오지워크의 이제 대표로 있고 씨이오고, 네, 감독이죠, 디렉터고, 제가 함께 옆에서 서포트 하면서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오지워크는 말 그대로, 아, 남들이 하기 싫은 거, 남들이 귀찮아하는 거, 어, 그리고 남들이 아, 그 힘, 힘들어, 돈 안 돼, 아, 그런 거 안 해 하는 거를 이렇게 주워서 먹어가지고 여기저기서 이렇게 주워 와가지고 그걸 아주 예술품 커스텀으로 승화되는 그런 garage입니다.
인사드려.
안녕하세요.
<laughs>
오지워크입니다.
어, 네. <laughs> 아침부터.
언더바라고, 아, 슬라이드 바라고 이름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뭐, 뭐라 커스텀 제품이다 보니까 뭐 설명할 거는 뭐 리캠차가 원한 스타일 해가지고 일단 무조건 제작을 한번 해봤어요. 일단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흙이 쌓이거나 진흙 같은 거 쌓이고 그런 것들이 없고 직관적으로 내부나 하부가 다 보이는 스타일이고요. 그래서 일단 청소하기가 좀 편하다는 거 장점이 그런 게 있고, 일단 보기도 좋고, 근데 차체 자체가 frame body가 아니라 그냥 monocoque body인데 frame body처럼 강력하게 만들어졌지만 일단 거기다가 바로 장착하기는 힘드니 거기 볼트들이 이제 많아, 많이 있어요.
그치.
많이 있는데 그 강력한 부위 정도를 이제 여러 군데를 이제 마운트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제작이 좀 힘들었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차체 보호는 좀 잘 되게끔 만들어졌습니다.
음.
단점으로는 저게 바 형식이다 보니까 슬림한 형태로 달라붙진 않아요, 차체에.
음, 그치.
그거는 살짝 감안해야 되는데 최대한 낮게끔 붙어 있으니 그나마 좀 뭐랄까 진입각이라든가 이탈각들 그런 건 약간의 손해는 좀 볼 수는 있는데 그래도 차체 보호는 확실하니까 그거는 이제 그거에 중점을 두고 어쨌든 동료들이 어떤 스타일을 원하는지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치. 어.
양산 제품처럼 진짜 이쁘게는 못 만들 수도 있어. 왜냐면 다 사람 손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아니, 그, 그건 감안해야 돼.
그렇지.
그게 핸드메이드의 또 하나의 어떤 매력적인 거니까, 매력인 거니까.
그래도 음, 음, 음. 그렇지.
단점도 되겠지만.
그렇지. 그게 뭐 장단점이지 뭐.
응?
호불호?
그 호불호에서 어, 호자만 저희가 <laughs> 이거 다 이렇게 걷어들이면 돼.
음. <laughs> 그치, 그치. 이네오스도 바닥 하체 해보고, 해보고 싶다.
어.
음.
해보세요.
그레나디어, 어, 그레나디어도 해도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
그럼 더 잘 어울릴 거야.
그렇지. 사고 싶어.
사, 사. <laughs> 어, 아니 콜로라도 팔어.
아, 나 콜로라도 평생 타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얘가 평생이야 지금.
아, 그렇긴 해. 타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음. 그래서 아, 춥다.
음, 음.
다음 팟으로 가자. 진짜 지금 쌍라이트.
오, 야, 좋아, 좋아.
어우, 밝다. 어, 잘 보이시나요?
<laughs> 야,
보이시죠?
보일 거야.
음.
보일 것 같은데?
아, 지금 마치 여기는 싸, 어, 와, 진짜 이거 서치 같은데?
꼭 서치 켜놓은 것 같아? 그러니까.
쌍라이트가.
어.
그리고 여기 보면 라이트를 위로 올, 더 올릴 수 있는 그 기능도 있더라고.
어, 있어, 있어, 있어.
어, 서치 생각보다, 아니 이게 지금 쌍라이트인데 서치 느낌이 드는데?
어, 그렇지. 엄청 올라가 있네. 좋다. 수화차 안 달아도 되겠네, 이런 차는.
와, 여기 지금 직선 보이나?
야, 다 보이네.
보이, 보이시나요?
다 보이네.
엄청 멋있는데?
그럴까?
밖에는 지금 영하 삼 도니까 체감은 한 영하 십 도 정도 될 것 같아요.
추워.
어. 근데 배터리는 뭐 충분하니까
그럼 써보고.
어디서 잘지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강가도 보이고요.
음, 좀 넓은 데로 가야 되겠다.
그럴까?
어,
아, 이 느낌 자체가?
음,
네. 뭐 사실 뭐 이런 오프로드 느낌은 리뷰에 워낙 많이 나와 있으니까.
음,
근데 이게 지금 현재 디펜더로 딱 느껴본다면 저는 사실 엄청 찌그덕거리고 찌그덕거릴 거라고 상상했는데 어, 그렇지 않아요.
음, 음.
어, 마치 지금 느낌은 조금 과하게 얘기하면 디펜더 타고 있는 것 같아. 어떤, 어떤 승차감과 롤링 자체가.
어, 그치, 맞아.
어, 근데 아, 제가 봤던 트렁크 테이블하고 뭔가 변했죠? 네, 지금 이렇게 트렁크 테이블이 새롭게 만들어졌습니다. 제가 그 전에 트렁크 테이블은 한 이 년 동안 이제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 사용을 하면서 뭔가 부족했던 점이나, 아, 그 트렁크 테이블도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뭔가 부족했던 점이나 조금 보완해 가지고 오지워크에서 이제 이렇게 트렁크 테이블 하나 만들었습니다. 뭐 전반적인 트렁크 테이블은 이 단이에요. 이 단으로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형태의 트렁크 테이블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이 좀 달라졌죠. 네, 이렇게, 네, 얘를 이렇게 들어 올리면 딱 내려가는 거예요. 이런 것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내려가고, 네, 그럼 트렁크 테이블이 이렇게 됐죠. 근데 이 위에다 이제 높이는 제 키가 한 백칠십사 정도 되는데 높이는 한 요 정도에 제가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진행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 제품이, 이건 물론 샘플로 만든 겁니다. 이 제품이 조금 더 나가, 음, 이제 막 혹여라도 주문이 들어오거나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네, 주문이 들어오거나 그렇다면 근데 여기는 이렇게 보완돼서 나갈 예정이에요. 이게 좋긴 한데 이게 한 가지 단점은 잡소리가 납니다. 다그락 다그락 다그락. 그래서 이 여기는 어떻게든지 뭔가 이제 패킹을 좀 해서라도 보완을 좀 할 생각이에요. 뭐 여러 가지 머리는 써봤지만 근데 지금 이만한 거를 대안할 만한 거는 지금 현재 없을 것 같아 가지고 지금 네, 이렇게 이걸로 일단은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삼 단, 이 단, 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이 위쪽 부분도 상판도 상판을 거치하는 이 브라켓을 네, 굉장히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이 굉장히 튼튼하게 만들어서 이건 제가 진짜 자부할 수 있어요. 물론 주문이 안 들어오겠지만 <laughs> 왜냐면 제가 원하는 형태로 커스텀 된 거라 어, 저랑 뭐 코드가 맞는 분들이라면 뭐 사용할 수 있겠지만, 네, 제가 이 밑에 부분은 주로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그전, 어, 테, 트렁크 테이블은 이 윗단이 굉장히 약했어요. 근데 여기에는 지금, 음, 이거를 거치하고 있는 이 브라켓이 굉장히 튼튼합니다. 아, 지금 되게 추워서요. 네, 이렇게 이 정도 높이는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여기서 요리를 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뭐 조미료통이나 이런 걸 놓고 여기서 요리를 간단하게 하고 조미료를 넣고 그리고 컵을 뭐 이렇게 걸어 놓는다든가, 여기에도 이제 서스로 이렇게 구멍이 송송송송 나 있습니다. 그때 뭔가를 이렇게 걸어 놓으라는, 네, 그런 아이디어가 좀 들어가 있죠. 이렇게. 그 전에 아쉬웠던 점이었거든요. 여기에도 이, 이 위에다가도 뭔가를 놓고 여기에다가도 뭔가 이렇게 걸어 놓을 수 있는 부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어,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커스텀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집어넣을 때는 네, 이렇게 밀어도 되고 손으로 넣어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 이쪽은 지금 이렇게 덜컹덜컹 거려도 들어가면 딱, 딱 밀착이 되기 때문에 이 안쪽은 덜컹덜컹 거리는 부분이 없어요. 네, 여기 굉장히 이거 좋지 않습니까? 이거 굉장히 깔끔하고요. 네, 저는 이 부분 굉장히 깔끔한 것 같습니다. 자, 자, 그리고 이건 뭐냐? 그 전에 제가 보면은 그 스틸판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트렁크에서, 어, 공구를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그 공구 팩 툴입니다. 따지고 보면 지금 이게 나무로 돼 있는데, 그전에는 이렇게 제가 툴 이제 가장 많이 쓰는 뭐 망치, 칼, 도끼 같은 것들이 있었는데, 이제 이걸 나무다 보니까 뭔가 여기에다가 이제 툴박스처럼 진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이걸 똑같이 따서 이 안에다가 넣는다든지, 아니면 나무 이, 이게 이제 합판이다 보니까, 어 뭔가 곧 결착하는데 훨씬 더 용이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이런 툴들을 장착을 하고 얘를 탁 빼서 가지고 나가면 뭐가 되겠습니까? 네, 이게, 어, 나중에는 이제 커스텀이다 보니까 이게 저 이제 두 가지 용도로 쓰일 수 있어요. 이게 테이블로 여기에 이제 테이블 다리가 이렇게 같이 결착이 돼 있어서 얘를 탁 빼고 들고 나가면 그게 테이블이 될 수도 있고, 여기가 공구 세트가 이렇게 쭈르륵 있으면 얘만 탁 빼가지고 들고 가면 공구 패키지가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이거를 들어 올리고 손잡이를 잡고 딱 들어 올려서 탁 빼면 이게 빠집니다. 위로 넣고 내리고 결착, 결착하면 딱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거를 이렇게 두, 두고 여기에 다리만 있다면 상파, 어, 테이블이 되는 거고, 여기 공구 키트가 있으면 공구, 이동할 수 있는 공구 키트가 되는 거겠죠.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 저는 저에게 굉장히 편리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네, 오지워크에서 만들었습니다. 오케이. 지그시! 오, 오케이! 지그시! 오, 겁나 멋있어. 오, 앞바퀴 그냥. 그렇지, 그쪽으로. 됐어. 지그시, 지그시. 됐어. 됐어. 오케이. 네, 이거 락슬라이더입니다. 네, 사이드 스텝이기도 하고요. 굉장히 튼튼하게 했습니다. 아, 물론 락슬라이드 자체나 사이드 스텝은 이게 이제 제, 저에게 맞게 커스텀 된 거라 저는 좀 이렇게 두, 두툼하고 두껍게 했어요. 이 다음에는 이거보다 조금 더 얇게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네, 두툼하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네, 사이드 스텝도 되고, 네, 이렇게요. 어, 사이드 스텝 겸, 어, 락슬라이드 겸, 이제 이 발판 쪽은 알루미늄으로 이제 절곡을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댔어요. 네, 뭐 소재는 원하시는 대로 다 진행이 되고요. 네. 네, 그리고 반대편 쪽에는, 반대편 이쪽에는 이 에어탱크가 이쪽에 있거든요.
네, 에어쇼바의 에어탱크가 그래서 락슬라이드 브라켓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그 에어탱크를 커버도 해주는 역할을 같이 해주고 있어 가지고요. 네, 이거 하면서도 아, 이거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부직포를 뜯으니까 에어탱크를 커버할 수 있는 기능이 전혀 없더라고요. 네, 굉장히 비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지금 제가 좀 이따가 앵글을 잡아서 보여드리겠지만, 네, 에어탱크를 이렇게 휘감으면서 브라켓이 딱 들어간다 라고 돼 있고요. 여기에 이제 오지워크라고 아주 빈티지하게, 네, 딱 로고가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구멍, 이쪽 구멍은 뭐냐? 네, 이쪽 구멍은 근데 이제 주행할 때는 이렇게 주행을 하다가 어, 어떤 지역에서 고립이 되거나 빠졌을 때, 차량이 빠졌을 때 옆쪽으로 뭔가 차를 이렇게 끌어당겨야 될 시-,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 네, 이런 기능을 하죠. 그래서 이렇게 이쪽을 걸고, 걸고 뭔가 살짝이라도 방향 전환을 시킬 때 굉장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뭐 그리고, 어, 뭐 망치걸이? <laughs> 타프 칠 때 타프 치고 마지막에 어떤, 어, 연결고리? 뭐 그런 여러 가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이것도 주문 제작입니다. 네, 아, 본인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네, 락슬라이드가 됐던 사이드 스텝이 됐던, 네, 제작이 가능합니다.
평탄화를 이렇게 해갖고 안 된단 말이야.
아, 그게 안 돼, 평탄화가 아예. 그러니까 지금 딱 그냥 여기서는 이, 이 상태로는 안 되는 거고, 쟤를 눕혀가지고 침낭을 덮고 자는 수밖에 없어.
응. 응.
지금 여기서는
근데 이게 있다 그랬어. 그
요렇게는 어쩌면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
급하면 그렇게라도 가야지.
그렇지? 어.
응. 의자를 뒤로 빼고 제껴봐.
어. 그러니까, 어, 그러면서 지금 사계절 침낭 하나 이렇게 덮고 히터를 좀 틀고.
응. 뒤로 제끼고,
오, 많이 넓, 많이 가는데? 오.
그렇지. 그리고 제껴.
어, 야, 이거 충분히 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 딱 이 정도면 자잖아.
지금 배터리가, 라이트 좀 끌게요. 앞에 혹시라도.
배터리 차징이 잘 돼 있어.
이게 어, 뭐?
음, 충전도 잘 돼 있고.
히터.
그냥 이렇게 자면 되겠네. 어.
네, 너무 지금 피곤해서 조금 눈을 붙이겠습니다.
아이고, 아, 됐다.
아, 어, 창문을 좀만, 혹시 히터를 틀었으니까 창문을,
이 정도면 잘 수 있겠다. 음, 음. 한쪽만 열자.
어, 지금 이, 히터 틀었지?
어, 틀었어.
음, 지금 엉뚜했고.
일단만 해도 따뜻할 거야?
그래, 아,
조용하네.
어, 좋은데요? 아, 이게 진짜 매력적인
응.
차입니다.
그래서 쉬어도 되겠다.
어,
좋네.
차박 아닌 차박 할게요. 이걸로는, 이네오스로는 차박이 안 됩니다. 그 근데 이네오스 밴은 평탄화 시스템이 어, 커스텀 해가지고 된 차량이 있다고 하는데, 그건 이제 밴일 경우 그렇고 이 차량은 뒷좌석도 있으니까 네, 루프탑이나 텐트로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게 뭐라 그러지? 매트처럼 바람 넣어가지고 아예 짱짱하게 세팅이 되더라고.
음. 아, 자겠습니다. 내일 봬요.
찾아.
음.